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코인퀸즈 유리입니다. 오늘은 현재 업비트에서 약상승 보여주고 있는 알고랜드 얼마 전에도 설명드렸죠? 지속적이게 앞으로 추가 상승 보여줄지 다같이 지켜보시죠. 일단 지켜보면서 알고랜드 어떤 코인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알고랜드는 블록체인 트릴레마인 탈중앙화, 확장성, 보안성을 동시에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탄생한 오픈소스 smart contract 블록체인 프로토콜입니다. 빠른 거래와 즉각적인 완결성을 갖춤과 동시에 높은 보안성을 유지하는 지불 중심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알고랜드 사용자 모두 편리하고 쉽게 경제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알고랜드는 무허가형 퍼블릭 블록체인입니다. 사용자는 네트워크에 가입하거나 프로토콜에 참여하기 위해 별도의 권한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알고랜드는 순수지분증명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생산자는 무작위로 선택되고 새로운 블록에 대한 생산자의 영향력은 지분, 토큰 수에 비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프로젝트 정보에 따르면 알고랜드의 transaction 속도는 전통 금융의 결제 시스템과 금융 네트워크에 견주어도 손색이 없으며 대규모 transaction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알고랜드 프로젝트는 개방형 블록체인을 중심으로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국경 없는 경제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생태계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명확하게 알아봤고요. 다른 코인의 안내나 추천 코인들의 방향성은 저희 단체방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니 문의 주시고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와 수익 얻어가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